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유튜영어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쉬운 독해 시간 이어갈 텐데요. 매일매일 저와 함께 영어 독해를 하다 보면 영어 실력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나아질 테니까요. 앞으로도 영어 강의 쭉 이어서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늘 멤버십과 Thanks 댓글로 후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문장의 주어는 a random person이라고 합니다. Random이라고 아시나요? Random이라고 하면 무작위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정해놓지 않고 막 이렇게 무작위하게 선택되는 거 있잖아요. Random person 하면 뭔가 정해진 사람이 아니라 주변에서 우연히 그냥 마주친 사람, 그런 사람을 random perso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동사 자리에 동사가 안 나오고 on the street이라는 전치사가 이어지는 명사가 나왔네요. 이렇게 된 걸 제가 뭐라고 했죠? 동사가 나오지 않을 때에는 이 주어에 대한 설명이 아직 끝나지 않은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아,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on the street. Street 아시나요? 거리죠. 그냥 거리에서 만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리에서 만난 요 사람이 이제 동사가 나올 자리네요. 그래서 동사는 asked가 되겠습니다. Asked, 묻다라는 뜻이죠. 뭔가 저한테 요청하거나 물어본 거예요. 나에게 뭘 요청했냐면 to do an interview. 아, 나에게 인터뷰를 해달라고 ask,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구와 인터뷰하는지 추가 정보 주고 있네요. With him. 아, 그와. 그래서 그와 인터뷰 해달라고 저에게 요청한 사람이 바로 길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문장은 정말로 단순한 문장인데요. Person이라는 요 주어 하나를 이 뒤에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 있죠. 이런 식이 영어에서는 제가 정말 많다고 했잖아요. 추가 정보를 내가 설명해 주고 싶은 단어 뒤쪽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게 영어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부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장 살펴볼까요? 자, 이번 문장의 주어는 if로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조건을 나타내는 if죠. 만약에 라는 뜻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주어는 we네요. We will be. 우리가 요렇게 한다면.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비동사가 나왔네요. 제가 비동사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태가 된다면 이란 뜻입니다. 어떤 상태? Quiet. Quiet는 어떤 상태죠? 조용한 상태. 조용하고 and 어떤 상태? Ready. 아, 준비가 된 상태. 근데 한 단어 더 줬습니다. Enough라는. Enough 아시나요? Enough 하면 충분한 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된다면 조용하고 충분히 준비가 된 상태가 된다면이 조건입니다. 요런 상태가 된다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요? We shall find. 우리는 찾을 수 있을 거래요. Find는 찾다죠. 뭘 찾을 수 있냐면 Compensation. Compensation이란 꽤나 어려운 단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Compensation이라는 것은 보상이라는 뜻이에요. 이런 독해 안에서 이렇게 이런 단어를 만나게 되면 앞으로 이 단어를 또 만나게 됐을 때 그 단어를 암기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아, compensation이라는 단어가 보상이라는 의미를 가지는구나 라는 정도만 오늘 아시면 좋겠습니다. 부담을 가지지 마세요. 이런 단어를 내가 꼭 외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단어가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보상, compensation, 보상을 찾을 수 있을 거래요. 이 보상이 어떤 상황에서 주어지는 보상이냐면 in every disappointment. Disappoint 하면 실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isappointment 하면 실망감이라는 뜻인데요. Every disappointment 하면 모든 그런 실망 속에서도 조용히 참고 준비를 하면 우리는 이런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이 이렇게 길 때는 제가 어떻게 하라? 순서대로 읽어 내려가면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순서대로 그냥 읽으면 아, 만약 우리가 뭐가 된다면 아, 조용히 하고 준비를 하면 된다네. 어떻게? 아, 충분히 준비를 하면 돼. 그렇게 되면 우리는 아, 뭐 할 수 있다? 찾을 수 있대요. 뭘 찾냐면 compensation, 아, 보상. 그런데 언제 보상받냐면 모든 실망 속에서, 아, 실망 속에서도 보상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그냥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 또 살펴볼까요? 자, 이번 문장은 멋진 명언이 되겠습니다. Before는 전에란 뜻이죠. 그런데 뭐 하기 전이냐면 borrowing. Borrowing 아시나요? Borrowing 하면 뭔가를 빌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빌리다라는데 뭘 빌리냐? Money. 아, 돈을 빌린다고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문장이 끝난 게 아니라 추가 정보 주고 있습니다. From a friend. 아, 누구에게 빌리냐면 친구에게 돈을 빌리기 전에는 이러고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자, 이제 본 문장이 시작되죠. Decide. 갑자기 동사로 시작하네요. 제가 이런 경우는 뭐라고 했죠? 명령문이라고 했잖아요. 주어가 없이 이렇게 동사부터 시작하는 경우는. 그래서 decide라는 단어 아시나요? 결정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결정하다. 그래서 decide. 그런데 뭘 결정해야 하냐면 which you need more. Which는 어느 것이라는 뜻을 가진 의문사잖아요. 그래서 어느 것을 너가 더 필요로 하는지 결정해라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뭘 결정하라고 하냐면 친구와 돈 중에서 어떤 것을 너가 결정할지를 돈 빌리기 전에 결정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빌리게 되면 친구를 잃게 될 수도 있다는 아주 멋진 명언이네요. 자, 이번 문장도 의문문으로 이루어진 멋진 명언이 되겠습니다. What으로 시작하네요. What inspires you 라고 하네요. What 하면 무엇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무엇이 inspires you, inspire라는 멋진 단어가 나왔습니다.
Inspire 하면 영감을 주다라는 뜻이에요. 뭔가 우리가 영감을 얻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무엇이 너에게 영감을 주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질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What excites you? What excite 하면 신나다, 뭔가 나에게 흥분을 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엇이 당신을 흥분하게 하느냐. 언제? When you wake up. 당신이 wake up 했을 때, wake up 하면 일어나다, 깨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언제 깨냐? In the morning, 아침에. 그래서 당신이 아침에 일어날 때 무엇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무엇이 당신을 흥분을 시키느냐라는 멋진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번 명언 속에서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단어가 있었는데요. 바로 inspire라는 단어죠. 영감을 주다 이런 뜻이고, 여기에 excite, 요건 쉽죠. 뭔가 흥분시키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 요런 단어들 이런 명언 속에서도 함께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글쓰기 연습 한번 해볼까요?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포인트는 바로 일 형식 문장을 저와 배워볼 거거든요. 영어 문장에는 총 다섯 개의 형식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인 일 형식 문장에 대해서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형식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문장 하나를 먼저 봐볼게요. 이 문장입니다. I go to school 이라는 이 문장을 거의 처음에 배우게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중요한 문장을 배우면서도 꼭 알아야만 하는 지식이 있는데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I go to school에는 to라는 전치사가 school 앞에 붙어 있는데 그것을 그냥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I go to school 하면 나는 학교에 간다 정도로 해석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왜 go와 school 사이에 to가 있는지 물어봤을 때 그걸 한 번에 정확하게 대답하는 학생들을 거의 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듣거나 이해해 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인데요. 이건 영어에서 너무나 중요한 개념이고 저도 여러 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문장에서 to가 붙은 것은 문장이 I와 go 여기에서 문장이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완성이라는 개념을 정말 많이 설명하는데요. 영어 문장은 완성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영어 문장이 완성이 되게 되면 그 다음에 명사, 이렇게 school 같은 명사를 그냥 쓸 수가 없습니다. 꼭 앞에 전치사 같은 것을 넣어 주어야만 명사를 또 쓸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은 이 I와 go 두 단어만으로 문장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어 문장을 완성시키는데 단 두 단어밖에 필요하지 않은 것이죠. 이것을 바로 영어에는 일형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형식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주어와 동사 두 개만으로 이루어진 문장인데, 그렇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주어와 동사로 문장이 완성이 된다는 게 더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단어를 추가할 자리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주어진 자리가 두 자리밖에 없는 게 바로 일형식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주어와 동사로 두 자리가 다 찼기 때문에 또 다른 단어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치사 to를 꼭 넣어 주어야만 단어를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것이 아주 영어에서는 중요하고 저도 문장을 해석할 때도 이 부분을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요 일형식 동사들이 포함된 문장을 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배열을 해볼까요? 나는 버스를 타고 매일 학교에 간다라는 문장을 한번 써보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일단 주어는 I죠. 그래서 I를 먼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I. I 다음에는 이제 동사 자리잖아요. 동사는 뭐다? 아까 우리 했듯이 go가 되겠습니다. Go, I go. 그 다음 자리가 찼잖아요. 완성이 됐어. 그런데 난 어디로 가고 있다? 학교로. 그래서 아, school 요거로 왠지 써주고 싶잖아요. 이렇게 I go school. 근데 뭔가 어색해. 왜일까? 왜냐하면 이 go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리가 다 차버렸어요. 이 school이란 단어가 못 와, 이 뒤로. 그래서 전치사 to를 요 앞에 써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I go to school. 자, 문제는 또 문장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입니다. I go to school까지 해서 문장이 완성이 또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나는 매일매일 버스를 타고 간다는 걸 완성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시간은 주로 뒤에 쓰니까 이제 버스를 타고라는 문장을 써야 되는데 이 버스라는 명사를 그냥 또 넣을 수가 없습니다. 전치사를 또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교통수단을 타고라는 전치사는 by를 쓰거든요. 그래서 by bus 하면 버스를 타고라는 이 버스라는 단어를 또 추가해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매일매일이라는 단어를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이라는 시간은 everyday가 되니까요. everyday 이렇게 쓰면 아, 나는 매일매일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갑니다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다? 이 문장에 꼭 필요한 단어는 이 두 단어뿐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I go 라고만 해도 문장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이 많은 단어들은 그냥 추가 정보일 뿐 필수적인 단어들은 아닙니다. 이 단어들이 전부 없어도 영어 문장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I go만 써도 되는 거죠. 그래서 아, I go 다음에 이렇게 전치사 명사 또 전치사 명사 이렇게 문장이 이어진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문장 하나 더 배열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그들은 저 언덕 위의 집에 산다라는 문장을 한번 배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저 언덕 위의 집에 산대요. 아, 딱 보면 너무 쓰기 쉬울 것 같잖아요. 자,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한번 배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어는 그들이네요. 그들, 그들은 영어로 뭐죠? They죠. They.
그 다음 동사는 뭐다? 끝에 있죠? 산다. 그들은 산대요. 산다는 영어로 live죠. live. 자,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놀랍죠? They live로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문장에 쓰는 이 live라는 동사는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live라는 동사 뒤에는 명사가 그냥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집에 산다라고 꼭 쓰고 싶은데 그냥 house를 써주시면 틀리기 때문에 집 안에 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요 전치사 in을 꼭 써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in that house, 아, 그 집에 삽니다 라고 문장을 써줬는데, 자, 이제 언덕 위라는 표현을 써주면 되겠네요. 그냥 집이 아니라 어떤 집이다? 언덕 위의 집. 우리말은 앞에 있죠. 집 앞에. 그런데 영어는 어떻게 쓴다? 집 뒤쪽으로. 내가 설명해주고 싶은 이 집이라는 단어 뒤쪽으로 설명해주는 게 영어의 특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house라는 단어 뒤에다가 역시나 추가 정보를 주려면 뭐부터 쓴다? on을 쓰고 언덕이라는 뜻의 the hill을 써주시면 on the hill 하면 언덕 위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live, 삽니다. 어디에? In that house. 그 집에. 그런데 그 집이 어디 있다? On the hill. 아, 그 언덕 위에 있는 그 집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형식이라는 요 동사 뒤에 이제는 명사를 가질 자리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추가 정보를 주려면 이렇게 전치사 in이나 또 전치사 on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야만 추가적인 정보를 계속 던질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해서 오늘 제가 문장 배열을 마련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마지막 문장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 문장을 한번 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는 나의 형이죠. 나의 형. 나의 형 영어로 뭐죠? My brother죠. brother를 뒤에 써주면 나의 형은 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동사는 뭐다? 우리나라 말의 동사는 뒤쪽에 있죠? 일한다. 일한다라는 동사 아시나요? works입니다. works. 그래서 works를 써주시면 아, 일한다. 여기 s가 왜 붙었는지 아시죠? My brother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s가 붙었습니다. 아, 그런데 일을 어떻게 하냐? 열심히 한대요. 우리나라는 열심히 일한다 해서 열심히가 앞쪽에 있잖아요. 그런데 영어는 열심히라는 요 단어를 works 뒤에다 써줍니다. 그래서 works hard라고 하면 열심히 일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동사가 완성이 됐는데 문제는 그 회사라는 단어를 바로 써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works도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바로 명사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치사인 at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장소를 나타내는 at을 붙여주고 at the company 하면 아, 그 회사에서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at the company라고 써주면 문장이 완성됐네요. 본인이 쓴 문장과 제가 쓴 문장이 일치됐나요? 자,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데요. 역시나 이 문장의 핵심은 무엇이다? 요렇게 works hard, 여기 동사 부분인데 요 동사가 완성된 다음에 the company를 그냥 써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works hard the company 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works라는 동사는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꼭 at을 써줘야만 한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영어에서는 일형식 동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나올 때마다 좀 주의를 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명사를 바로 쓰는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요런 형식이 왜 중요한지 아셨죠? 그냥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이런 걸 그냥 영어에서 문법 책에서만 배우셨다면 이런 것들이 영어에서 왜 중요한지를 제 영상을 통해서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저와 함께 이렇게 형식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이런 다양한 예문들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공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의 꾸준한 영어 강의를 위해서 멤버십이나 Thanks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